볼게요. 앞에 요거는 했었죠. 첫 번째 문제는 세대에 좀 있었던 거고. 일 사분면 위에 딱히 그림이 없네요. 점 A하고 삼 사분면 위에 점 B가 있는데 Y는 X 위에 있답니다. Y는 X. 하나씩 내가 그려야 될 것 같은데. Y는 X 위에. 오비가 오에이의 두 배래요. 그러니까 A가 한 이 정도면 오비가 한 요 정도. B가. O가 있어가지고. 그렇죠? 처음 A에서 H 이러면 이거 좌표를 보통 놔야 돼. 이게. 그러니까 여기 A, A 라고 하면 얘는 뭘까?
B, B.
<laughs> 그랬으면 묻지 않았겠죠. 길이가 두 배라 그랬죠. 그러니까 예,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가 좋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이.
그래야 두 배가 되지 않겠어요? A, A의 두 배겠죠. 자, 그래서 A축에, 아, A에서 Y축에 내린 요게 수선의 발, 요게 H다. B에서 아마 X축에 내렸겠죠? 예, 수선의 발. 얘가 L이다.
L.
A와 L, A와 L, 예, A와 L, 요 직선, 선분, 직선. 예, 얘하고 B와 H가 만나는 점이 얘가 P다. 아직 안 끝났죠. 오피, 오피와 직선 엘에이치, 직선인데, 선분. 오피하고 이 엘에이치가 만나는 이 점이 Q다. 아, 오큐엘, 여기입니다. 요 삼각형을 지나는 원이 이분의 팔십일 파이. 결국에 이 원, 지나는 원의 반지름에 대한 문제지 않겠어요? 반지름이 루트 이분의 구겠죠. 아마 뭐 그렇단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오에이, 오비. 그럼 이게 A, 우리가 난 문자로는 A 값을 결국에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처음에 문자를 요걸 읽자마자 놓기 시작한 게 이거 문자로 다 놓으셔야 돼요. 거의. 지금 하고 있는 게. 예를 들면 A가 이거 Q는 영, A겠죠. 예, L은 마이너스 이에이, 영이겠죠. 예, 이쪽에 수선네요. 저 P 같은 것도 그러니까 이 직선을 구하셔야 돼요. A 끼고 계속 가야 돼. 이건 그래서 맨 마지막에 갔을 때 이제 그 A로 이 원이 뭐가 써지겠지. 그래서 그 반지름 가지고 뭔가를 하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Q가 어디?
Q가 여기입니다.
H라고 써놨어.
어, 아, 그런 거야. Q가 아니고 H네요. 미안해요. H. H.
Q는 뭐였죠? 아, 요거랑 엘에이치의 교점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P를 구할게요. P를 구하려면 뭐 직선 에이엘, 뭐 직선 에이엘 요건데 얘가 이제 A와 L이잖아요. 삼 에이분의 A, 이거 기울기는 나오네요. 그러니까 Y는 삼분의 일에 어, A, A 지나죠. 그러니까 X 빼기 A 더하기 A라고 하시면 얘가 삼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이 에이인가요? 뭐 이런 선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B, 비에이치죠. 네, 비에이치. 비에이치도 아마 기울기는 나오지 않을까요? 이 에이분의 삼 에이, 이분의 삼이네요. 얘는. Y는 이분의 삼 엑스에 얘는 아까 예, H 영, A가 Y 절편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둘이 연립을 하면 이제 P가 나오는 거예요. 뭐 몇 A 콤마로 해가지고. 둘이 같다고 하고 육을 곱할까요? 그냥 구 엑스 더하기 육 에이가 이 엑스 더하기 사 에이. 칠 엑스가 마이너스 이 에이다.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 에이. P죠. 콤마. 어디다 넣을까? 뭐 어느 쪽이든 상관없네요. 여기? 약분이 마이너스 칠, 칠분의 삼, 칠분의 사 에이. 대충 맞는 것 같아요. 누가 봐도 P는 이 사분면에 있는데 A가 우리가 처음에 양수로 놨거든요. 그러니까 음수 콤마 양수에서 대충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뭘 구해? 오큐, 아니 오피. 요 직선하고 얘가 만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근데 아마 이거 그런 것 같죠. 오피 구해보시면 기울기가 얼마예요? 오피 마이너스 칠분의 이분의 아 칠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네요. 이거 기울기가. 그쵸? 요거분의 마이너스 요거. 그쵸? P가, P가 여기인데, 그치? Q가 여기고. 얘는 엘큐는 아 엘에이치, 엘에이치 자꾸 Q라. 엘에이치 기울기가 이거, 그쵸? 이렇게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얘 기울기. 얘 마이너스 이분의.
그냥 이분의
그러니까 둘이 어때요?
그냥 이분의 A가
아, 그런가요? 아, 그냥 이분의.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였나? 얘 둘이 수직이에요, 지금. 엘에이치랑 오피랑. 수직인 게 중요한 게 얘랑 얘가 수직이라고. 얘가 수직. 그러면 요 삼각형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이게 지름이에요. 요걸 외접원이에요. 예, 근데 얘가 얼마였어요? 아까? 마이너스 이에이였으니까 길이가 이에이, 반지름은 A, A 제곱이 아까 이분의 팔십일 되는 거죠. 예, 이게. 됐죠? 이게 그러면 얼마예요? A가 뭘 구하라 했어요? 예, A가 루트 이분의 구예요. 그러면 오에이는 얼마였어요? 루트 이 붙여야죠. 이게. 예, 그러니까 구네요. 얘가. 그리고 여기가 이에이가 이 붙인 거예요. 또는 십팔이겠네. 아, 두 배였죠? 예, 그래서 요 두 개 곱하시면 답이 백육십인가요? 예, 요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뭐죠? 처음에 이렇게 요거 읽으면서 여기 수소의 발 내린다 부터가 이미 좌표 잡으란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을 계속 얘기를 하는데, 예, 이거 좌표가 한 가지면 y는 x 위에 있는 점처럼 한 가지만 기울기 정도는 이렇게 눈으로 보시듯이 쉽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가지고 해가다 보면 수직이 아니면 좀 많이 귀찮아지겠죠. 수직이 아니면 이 오큐엘이 있을 때 뭐 수직이 아니야. 얘가 일반적인 이런 외곽 삼각형이 이렇게 나왔으면 어쩌겠어요? 외심이니까 수직 이등분선들 구하셔야 돼요. 이게. 그렇죠? 그거의 중, 그 교점이 중심이 되고 거기 잡아서 이 길이가 또 반지름이 되고 뭐 이런 과정이 남는데 직각이어서 다행히 그 정도에서 마무리됐습니다. 그림이 있네요. 좌표 평면에서 A가 마이너스 이, 사, 삼, 마이너스 육. 이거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위에 있겠네요. 근데 어쨌든 C는 이제 A, B인데, 아, 에이씨비의 이등분선이라고 했네요. 이거 C, 그 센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죠. 예, 에이씨비의 이등분선이 여기 꽂혔네요. 요거 얼마인가요?
루트 이십.
루트 이십. 얘는 얼마죠?
루트 사십.
루트 사십. 그러면 이 대, 어?
삼십육.
한 사십오야 또. 그러면 안 나오잖아. 얼마야? 이 루트 오랑, 아, 나오네요. 미안해요. 삼 루트 오. 이 대 삼이네. 예, B가. 왜 이거 하고 있어요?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하고 여기도 몇 대 몇? 네, 이 대 삼이에요. 근데 이 C가 고정이 아니죠. 그렇다는 얘기는 그 센에서 두 문제 정도 했었죠. 아폴로니우스 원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대 A하고 B에서 이 대 삼인 애들을 모아놓은 원이 돼요. 이게 그러면 원점 얘는 지난다고 했고 대충 여기도 있고 대충 이쪽에서 생기는 이런 원 안 같나요? 네, 이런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네, 대충 이쪽 이렇게 생긴 원이 될 거예요. 네, 이제 그 구해보면 그 원에 이제 이 위에 있는 좌표를 x, y라고 하면 얘기했죠. 이거 뭐예요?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 대 삼이니까 어, 양면 제곱하면은 이제 에이씨 대 뭐였죠? 비씨인가요? 이게 이 대 삼이죠. 그러니까 양면 제곱하면 사 비씨 제곱이 구 에이씨 제곱 이렇게 돼서 사에 비씨가 A 더하기, 아, A 빼기, A 빼기 삼의 제곱, B 더하기 육의 제곱이고, 에이씨 쪽 구가 있고, 에이씨 쪽에 A 더하기 이의 제곱, B 빼기 사의 제곱. 요거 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오 에이 제곱, 오 비 제곱이 있을 거고.
A에 대한 A, B가 주는 A, B에 대한 원의 방정식.
아, 네, x, y라 했네. 아, a, b라서 그냥 이렇게 쓴 거야. A, b가 아마 원 되겠죠, 당연히. 아폴로네이시 원이라니까. 근데 쟤는 꼭 내가 계산을 하려고 하면은, 예, 말을 걸더라고. 삼십육에 마이너스 이십사, 그럼 육십인가요? 네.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칠십이, 십이에 사십팔, 백이십? 어, 이거 뭐라 했죠? 마이너스, 그쵸? 마이너스 백이십. 상수항 사, 이십, 백팔십, 구, 삼십육, 사십오, 백팔십. 어, 백팔십이라고? 없어, 그러면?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사, 십육, 이십, 백팔십, 구, 삼, 사십오에 백팔십. 맞네요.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 빼기 이십사 비가 영 돼서 a 더하기 육의 제곱, b 빼기 십이의 제곱, 삼십육에 백팔십이네요. 얘도. 팔만 하죠. 얘가 마이너스 육, 십이가 요즘에 중심이 있고, 예, 반지름이 루트 백팔십. 이러면 얼마죠? 십삼 점 얼마 되죠. 루트 백육십구하고 백구십육 사이니까 십삼 점 얼마 된 큰 원이 하나 생겨요. 그래서 뭘 구하라 했나요? 이 C는 그런 애라고요. 그 원 위에 있는 애예요. 그래서 C와 직선 에이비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인데, 중심이 얼마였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원이 있고요. 한 직선, 요 위에 있는 점들 중에서 한 직선하고 거리의 최대값이면 그 중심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랑 반지름을 더하시면 그게 최대값이 돼요. 이 점은 어디 있다고? 요거랑 평행한 접선의 접점일 때예요. 이게 그 얘기 저번에도 한번 했었고, 예. 최, 그 최소는 안 나와요. 이렇게 짧은 쪽 말고 요 큰 쪽으로 해서 나오고, 원래 이게 원의 특수성이라고. 그러니까 원래는 중, 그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이, 이런 길이의 최대값이 나오게 되는데, 근데 얘는 그 중심에서 이 직선과의 거리랑 반지름을 더하면 되게 돼요. 근데 원래는이라고 자꾸 얘기를 한 게 이런 이유인데, 얘가 아까 중심이 이거거든. 선생님 아까 지나가듯이 얘기했는데 이 두 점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위에 있어요. 보시면. 얘도 그래요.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상황이에요. 이게. 아, 맞나요? 예, 직선 에이비가 A하고 B가 이쪽 위에 있고, 예. 그러면 요 돌아다니는 C에 대해서 제일 길이가 클 때는 그냥 반지름이 돼서, 예, 루트 백팔십 값이 최대값이 되게 돼요. 이게. 에, 좌표 평면에서 그림이 있나요? 어, 여기 원이 있는데, 원이 이제 중심이 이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일이래요. 근데 어떤 직선 y는 엠엑스하고 만나는 점이 A하고 B가 있어요. 그래서 이 A, 이 A에서의 그 뭐죠? 접선을 그리고 B에서 이제 접선을 그렸더니 두 접선이 수직이 된대. 그런 M을 구해라. 항상 그렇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뭐 당장 뭐 원이 있고 중심에 엠엑스를 뭐 이 정도 했다고 치면 이렇게 이렇게 접선, 접선, 접선 대충 한 이 정도. 예, 그러면 얘들은 보다시피 이쪽 끝에서 만나고 수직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M을 구하라는 건데 얘들은 문제가 쉽네요. 그런 거 치고는. 그쵸. 여기 중심에서 얘 접점이라며. 그러니까 여기 내리면 내리면 이거 수직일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 이 사각형이 뭐가 돼요? 여기도 수직이라면 이게 정사각형이 돼요. 이 두 개가 이웃하는 게 같은 반지름. 근데 반지름이 아까 얼마라 했어? 네, 일이라 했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 이 직선 y는 엠엑스 요 직선까지 여기 수선 내리면 이 길이가 얼마겠어요? 일이니까 루트 이로 나누셔야죠. 루트 이분의 일이죠. 네, 루트 이 얘기가 나. 왜 삼인가요? 그러니까 아시겠죠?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 쉽게 얘기하면 정사각형이니까 일 대 일이면 얘가 루트 이고 반 나누신다고 하든지 아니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결과가 일이니까 루트 이로 나누셔야 돼요. 루트 이분의 일이 이분의 루트 이. 뭐가? 이 이 콤마 삼이었죠? 아까 이 콤마 삼에서 엠엑스 빼기 와이는 영까지의 거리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나요? 루트 엠제곱 플러스 일 분의 이엠 빼기 삼이죠. 예, 얘가 루트 이분의 일이다. 양변 넘어가서 뭐 제곱을 하던지 해서 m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m은 두 개점 나오나 보네요. 예, 그 값의 곱이니까 m을 안 구해도 근과 계수의 관계로 나오겠습니다. 곱을 구하시면 되게 돼요. 예. 네, 쉽네요. 예. 그림과 같이. 어? 보기, 보기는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근데 이거 하지 않았어요? 센에 있었죠? 네, 이게 얘가 고정이고, 그렇죠? 요 넓이가 최대가 될 때. 그 아까 했던 얘기랑 좀 연동이 되죠. 그러니까 요 사각형 넓이 최대가 될 때, 즉 디귿번이 좀 메인이 되는 얘기인데, 니은번도 그렇지만. 얘는 고정이죠. 고정, 고정, 고정이거든요. 넓이도 고정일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얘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요 그림도 그때 그랬죠. 요 또 얘기해요. 밑변이 에이씨 고정이고 높이가 언제 제일 크다고? 얘랑 예, 평행한 접선의 접점일 때였어요. 그래서 아마 니은번이 이거죠. 최대일 때 피비와 에이씨.
아니.
피비와 에이씨는 수직이 아니죠. 얘 수직은 요런 선일 텐데, 요 연장하면 아마 이쪽으로 안 갈 거다. 예, 그래서 아니고, 넓이의 최대 값이 아마 디귿이었네요. 그 값을 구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원래 이게 이 높이를 구하려면 접점까지는 안 구해도 보통 다른 이차 함수나 이런 계열에서 이런 느낌이 나오면 어쩐다고? 아까 얘기했죠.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거의 구해요. 근데 이 점을 구하려면 이 직선을 이제 구할 수 있겠죠. 구해 가지고 어째? 연립을 하셔야 돼. 중근이 나온 걸 확인을 하고 그 중근의 x, 중근 값이 이거의 x 좌표가 돼서 예, 여기 나오는데 구하라고 해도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는 문제는 거의 없다. 다른 단원도. 이 그 최대 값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은데 그건 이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어느 한쪽에서 잡아서 뭐 다른 쪽과의 거리를 재면 되는데 원은 또 특수하게 선생님 그때 얘기했었죠. 어떻게 했어?
원은 어떻게 했어요? 그림이 좀 애매한데 여기 얘가 접점이니까 요거 하면 얘가 이제 좀 접선이 좀 더 이렇게 돼야 돼. 수직이겠죠? 여기가. 그리고 에이씨를 바로 직선을 구할 수가 있으니까는 이 길이를 재라. 이 선을 구하고 있지 말고. 왜? 여기 반지름에서 얘를 방금 얘기한 걸 빼면 이게 그 높이 값이 지금 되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원에서의 좀 특수한 상황. 원이 A, 마이너스 A고 반지름이 삼 에이, A는 이제 영보다 커요. 이러면 대충 원이 좀 그려지죠. 이게 A, 마이너스 A, A, 예, 한 요 정도. 아, 근데 너무 긴데. 한 요 정도. A, 마이너스 A라고 반지름이 삼 에이면 한 요 정도 돼서 원이 이런 식으로 여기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삼 에이, 삼 에이. 여기가 요 끝이 뭐겠어요? 요 끝이 이 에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A가 하나 있어요. 이게 X축과 만나는, 이거 더 잘 그렸어야 돼. X축과 만나는 점이 A하고 B래요. 그림이 혹시 있나요? 아, 없어요. 네. <laughs> 없습니다. 에이비피의 넓이가, P가 어디 있는데? 아, 에이비피의 넓이가 팔 루트 이가 되게 하는 P가 원위에 P가 세 개래요. 이 세 점에 피 원, 피 투, 피 쓰리를 할 때 이 넓이, 그 세 점을 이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 근데 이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원이 있어요. 중심이 있고요. 에이비가 이제 지금 현이죠. 일종의 이렇게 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특정 넓이 값이 나오는 팔 루트 이라고 하는 뭐가 돼? 특정 넓이 값이 나오는 원위의 점이 세 개 있대요. 이거는 좀 특수한 상황이거든. 왜냐하면 예를 들어 보통의 어떤 특정 넓이 값에 대한 이 원위의 점은 두 개 아니면 네 개예요. 넓이가 좀 작으면 생각해, 이게 밑변이잖아. 그러니까 P가 요런 데 하나 있다 해. 그 특정 넓이 값 만족을 하게. 그럼 어디에도 있지? 얘? 반대쪽에 여기에도 있겠죠. 이것도 높이가 똑같을 테니까. 그것도 어디 있어요? 한, 예, 여기, 한 요 정도, 이거 좀 그림이 원이 진짜 원이 아니라서, 찐빵이라서 그런데. 한 요 정도? 그래서 여기 대칭되게 하나 더 있겠지. 또 요쪽에도 하나 더 있고. 원래 네 개. 넓이가 좀 작으면. 크면, 커. 한 요 정도에서 하나가 나오게 되는 P점이 여기 있다. 당연히 요쪽에도 하나는 있어. 다만, 요 위쪽으로 어때? 딱 봐도 없겠잖아. 그러니까 두 개나 네 개가 일반적인 얘기예요. 이게 특정 넓이 값. 근데 여기서는 세 개래. 그러면 어디겠어요?
네 개 쪽. 네 개 쪽인데 하나 빠져.
하나가 왜 빠졌을까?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지름, 지름, 중점, 중점을 지나는 이렇게.
지름? 에이비가 지름.
네.
어, 그래서 P가 어디냐고. 여기? 여기?
그 두 개가.
그쵸? 아니, 두 개도 아니고 넓이도 같지 않아요. 이 현이 밑변이라니까. 얘랑 얘면은 애초에 넓이가 같죠.
이거 하나 똑같이.
네, 요거 하나 있고. 아, 그쵸. 이거 맞아요. 네. 뭔 얘기냐면 이 점이 한 점이어야 돼요. 그래야 세 개가 나와요. 네, 이 넓이값 가질 때밖에 없어요. 이게 얘기했지만 좀 이거 방금 얘기한 이거보다 더 작으면 네 개가 나와야 되고, 이거보다 더 큰 넓이면 얘 두 개밖에 없어요. 이쪽에는 없고. 그러니까 요 그림에서 지금 요때 이 넓이가 팔 루트 이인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면 얘가 이제 밑에 얘기했죠. 얘가 지름이 요쯤에 있죠. 그럼 얘 대칭대 아까 선생님 얘기했듯이 요쯤에 하나, 얘 요쯤에 하나가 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세 개입니다. 팔 루트 이가 되는 게 요렇게 하나, 뭐 요런 식으로 하나. 근데 이거 아마 대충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중심이 여기. 아시겠나요? 뭔 얘기인지. 그러니까 지금 아까 얘기하던 원으로 얘기하면 예, 요거의 평행한 선의 접점이죠. 이게 평행하게 그래서 이게 X축이랑 평행하니까 이런 건데, 여기 점이 딱 하나 있고 그 넓이랑 같은 걸 밑에서 하나, 두 개 찾으면 이게 일, 이, 삼 세 개만 나오게 돼요. 그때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려면 이게 여기 얘기했죠. 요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얼마다? 팔 루트인데 아까 그리다 나온 거 여기 높이가 얼마겠어요? 이에이입니다. 우리는 가로만 밑변만 잘 구해서 그걸 하시면 돼요. 밑변은 어쩔 수 없죠. y에다 영 넣고 구해야 돼. x축하고 만난 두 점이었으니까 에이비가. 영을 넣으시면 a제곱 팔 에이제곱 이 루트 이 에이제곱 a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에이제곱 이 에이인 것 같아요. 뭐 더 안 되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a 플러스 이 루트 이 에이고 여기가 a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에이겠죠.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가 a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a에서 얼만큼 더하고 뺀 걸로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길이가 얼마예요, 그러니까? 사 루트 이 에이겠죠. 그러니까 a 플러스 이 루트 이 에이에서 a 빼기 이 루트 이 에이를 뭐해? 너 안 들었지? 어, 딴 데 보고 있더라. 빼야죠. 이게 한쪽이 여기가 한쪽이 여기니까. 사 루트 이 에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a가 아마 나오겠죠, 여기서. 이분의 일에 사 루트 이 에이, 이 에이 하시면 사 루트 이 에이 제곱인가요? 네, 얘가 팔 루트 이다. 없고 이니까 a가 루트 이인가 봐요. a가 루트 이. 근데 요거는 나중에 넣는 게 낫겠네요. a가 루트라서. 예, 결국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될 거는 피 투, 피 쓰리, 피 원까지 해서 요 넓이를 구해야 되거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됐나요? 그냥? 네, 사 에이죠. 이러면. 그렇죠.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여기가 이 에이, 여기가 이 에이, 합쳐, 여기 이 에이고 이 에이니까 사 에이 아닌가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사 루트 이 에이 그리고 사 에이. 그렇지 않나? 이게? 그래서 이분의 일까지. 그러면 팔 루트 이 에이 제곱, A 제곱이 이죠. 아까 루트 이였어요. 십육 루트 이.
뭐지?
네, 이게 S. A는 루트 이. 둘이 곱하면 삼십이가 답이에요. 그것도 했죠? 센에서?
아, 네, 했었어요.
네, 피오큐가 정삼각형인 거. 후는 대답을 해야지. 시험까지 봤지. 네, 이거 했죠? 이게 L이 어디에요? 여기, 여기죠. X, 뭐라 했어? 빼기 이와이. 뭐죠?
플러스
플러스 오인가요? 얘가 정삼각형이거든요. 그래서 중심이 여기 있으면 요 직선이 기울기가 같고 일, 영 지나야 되니까 요런, 요런 직선이 돼요. 기울기 이분의 일짜리, 그쵸? 그래 가지고 뭐 했어요? 영, 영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재면 루트 오죠. 여기 반지름이 루트 오고. 좀 이게 여기 위에 있다고 하는 게 얘를 뭐 a, 이분의 일 에이로 중심을 요 위에 있으니까 잡고 한 변이, 아니, 한 변이 이 루트 오죠. 한마디로.
A, 이.
아, 이 루트 오가 한 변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십오가 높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영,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루트 십오다라고 해서 A를 구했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센에 있었어요. 네, 해보시고 이것도. 이것도 있었죠. 네, 여기가 이제 X축 위의 점에서 피큐랑 아마 피알이 같았던가? 저 이것도 해보시고. 어, 이건 그림이 없어요. 이것도 있었죠. 네, 이것도 있었죠. 이거는 뭐였죠? 마이너스 일, 구. 이 정도, 오, 삼.
저 원과
뭐 그래서 A, P, P가 이제 사십오 도면 P가 한 요 정도.
중심이 아니라
네, P, P다. 그래서 얘는 이제 사십오 도다.
예, 이런 오씨를 모으면, 아니, 이런 그 뭐예요? P, 에이비피를 지나는 원을 생각을 하면 중심이 어떻게 된다? 한 요 정도 있나? 중심에서 A, 요 C라고 하면 에이씨비가 구십 도가 돼야 돼요. 왜? 얘가 원주각이고 얘 중심각이었어요. 그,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 책을 보니까 얘 수직 이등분선 위에 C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 수직 이등분선을 구해서 그게 이제 y는 뭐 마이너스 몇 x 더하기 얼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요거를 a, 뭐 마이너스 몇 a 뭐 이렇게 놔요. 한 문자로. 그래서 이걸로 원의 방정식을 만들죠. 이게 원의 방정식을. 이게 왜냐면 얘 구십 도니까, 수직이 구십 도니까 이 길이의 또 절반이 여기가 이 두 점 사이 길이를 재고 해볼까? 삼십육 대 백사십사. 그래서 본 숫자는 백팔십. 뭐야? 육 루트 오야. 여기 육 루트 오야. 여기가 삼 루트 오니까 여기도 삼 루트 오고 여기가 삼 루트 십이겠죠. 이게 근데 반지름이거든요. 그래서 x 빼기 a의 제곱 뭐 더하기 y 플러스 이렇게 y 빼기 뭐 여기 이제 a로 써야겠죠. 이 직선 된 걸. 얘가 구십. 요 원 위에 얘나 얘가 있다. x하고 y 얘를 넣으시면 이제 a에 대해 이 차 방정식이 돼서 그렇게 해서 a를 좀 구했던 것 같아요. 네, 직선, 아, 네, 이거 빼죠. 네, 힘들 것 같아요. 하지 마세요.